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PalmEnglish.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찾아가는 영어방송 Palm English의 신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아, 왜 그럴까요?
You look so beautiful.
Thank you. 제니퍼를 만나서 파밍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아, 월요일이라서 또 더 이쁘게 하고 싶으셨나 봐요.
네. 자, 오늘은 월요일인데요.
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그럼요. 주말 잘 보냈죠.
네. 자, 월요일마다 우리가 Business Manual English in Trade를 살펴보고 있잖아요.
네.
이번 시간에 회사 소개하는 내용 좀 더 심화해서 들어갈 거고요.
네.
그 속담을 면저 한 두 가지 정도 맛보기로 또 알려드리죠.
네. 속담 참 재밌어요. 정말 인생의 지혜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압축해가지고 축약적으로 설명을 할까?
정말 세상에 똑똑한 사람 왜 이렇게 많은지. 나 빼고.
영어도 마찬가지.
<laughs>
속담을 새로 창출해내는 사람은 요즘에는 없겠죠.
네. 없죠.
자, 우리가 정말 황당할 때 이런 말 쓰잖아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
맞아요. 이럴 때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을 합니다.
아니, 이게 웬 적반하장이야.
그쵸?
실수하고 나면 미안하다고 인정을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성내는 사람, 빗대는 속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을 긴다, 뭐 이런 속담도 있죠. 괜한 사람한테 화풀이하고 <laughs> 말이에요.
눈 흘기지 마세요. 근데 선생님 눈은 흘겨도 안 무서울 눈인데요.
왜요? 전 또 무섭게 할 수 있어요.
흘겨보세요. <laughs>
자, 우리 그래서 비슷한 속담인데 영어로도 한번 알아볼게요.
네.
방귀 낀 놈이 성낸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
그렇죠. He blames his own mistakes on others.
He blamed his own mistakes on others.
Blame이라고 하면 탓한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실수는 자기가 했는데 다른 사람을 탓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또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 흘긴다.
자, 이거는 뭐 종로, 한강 이거 다 영어로 하지는 않고 영어에 속담이 하나 있어요.
네. 네.
Go home and take it out on the dog.
Go home and take it out on the dog.
집에 가서 개한테 화풀이 한다는 뜻입니다.
아, go home. 집에 가가지고 제일 만만한 개한테.
화풀이를 하는 거죠.
요즘 동물학대에 대한 여론도 조성이 많이 돼 있는데 그러면 안 되죠.
네, 안 되죠.
<laughs> 네.
자, 일단 우리 속담으로 알아본 거고요. 지난주 금요일에 배우셨던 내용, 우리 광해에 대해서 영문 기사 봤었는데요.
네.
복습하겠습니다. 그 영화 언제 개봉하려나?
왜?
너무 기다려져.
다시.
그 영화 언제 개봉하려나? 너무 기다려져.
When will the film be released? I can't wait.
그렇죠? 그 책은 곧 발매될 거예요.
The book will be released soon.
투표 결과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어요.
이건 모르겠어요.
The results of the vote haven't been released yet 하시면 되겠죠?
네. 역시 선생님이세요.
금요일에 했잖아요.
맞아요. <laughs> I forgot it.
자, 경찰은 그에게 살인 혐의를 두고 있다.
The police suspect him of murder.
그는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았다.
파밍 가족 여러분은 아실까요? 저는 의심이 되는데요. I suspect them.
자, 의심을 안 했으니까 부정문으로 쓰셔야 되겠죠?
<laughs> 네. 네. He never suspected 아무것도.
Anything 하시면 되겠습니다.
Anything. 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이제 제목 말씀드릴 거예요. 시장 점유율이 정확히 얼마나 됩니까?
와, 시장 점유율. 이건 뭐 청취율이나 비슷한 거잖아요?
아주 이제 기업으로서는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는 부분이 되겠죠.
네. 네.
What's your exact market share? 라는 질문으로 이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your exact market share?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나오게 되는 dialogue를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매출 실적에 대해 여쭤봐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ask you about your sales figures?
그럼요. 질문하세요.
Absolutely not. Go ahead.
시장 점유율이 정확히 얼마나 됩니까?
What's your exact market share?
작년에 시장의 35%를 차지했습니다.
Well, last year we reached 35% of the market.
정말 이런 거 잘 정리해둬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좀 민감한 질문이긴 한데 바이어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중요한 질문이죠.
그렇죠. 얼마나 정말 market share를 가지고 있냐. Market share를 높은 업체를 아무래도 섭외하고 싶잖아요.
그렇겠죠. 잘 준비해서 대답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연습 문장 만들 때는 우리 아까 시장 점유율에 대한 기본 그 중심 문장이 있었죠.
그렇죠. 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한번 바꿔보고요. Do you mind if에 대해서는 우리 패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정확히 얼마나 됩니까? What's your exact market share? 해도 되고요.
네.
What's the market share held by your company?
What's the market share held by your company? 여기서 held by는 또 어떤 의미죠?
Hold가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만큼을 점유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네. 그리고 또
또 What does your market share look like?
What does your market share look like?
네, 시장 점유율이 어떻게 보입니까? 라는 거는 어느 정도 되나요? 돌려서 물어보는 거예요.
Look like도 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이거는 market share만 쓰는 표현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What does your profit this year look like?
네. 아, 그러니까 그냥 뭔가 어떤지 이 정도 할 때 쓰나 봐요.
그렇죠. 올해 이익은 어떨 것 같아요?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누구누구처럼 보인다.
아, 예를 들어서 Jennifer today looks like Jennifer Aniston.
오, that sounds great.
오늘의 제니퍼는 <laughs> 제니퍼 애니스턴 같이 보여요.
<laughs> 아, 오늘 정상인 거 맞으시죠?
이런 식으로. 오늘 눈이 좀 침침해서 안 그래도.
그 안경 좀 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뭐뭐에 대해 여쭤봐도 될까요? 아까 나왔었죠? 매출 실적에 대해 여쭤봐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ask you about your sales figures? 또 예민한 질문을.
아까 나왔었던 거죠.
네.
자, 그리고 do you mind if 뭐뭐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쭤보시는데 저 여기 앉아도 될까요?
네.
이런 것도 가능한 거죠.
Do you mind if I sit here?
Exactly. 담배 피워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smoke?
이런 식으로. Do you mind if는 참 많이 사용하는 문장인데 대답이 어렵죠.
그렇죠. 갑자기 멍하잖아요. Do you mind if. 이게 긍정이면 뭐 yes인가, 부정이면 yes인가 막 헷갈리잖아요.
우리말로는 반대로 답하는 게 이제 원칙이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 앉아도 될까요? 했을 때 앉으세요. 이게 no예요. 왜냐면 mind가 꺼리십니까?
네.
이렇게 묻는 것이기 때문에 저 꺼리지 않아요.
그렇죠.
앉으세요. 라는 의미로 no를 쓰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게 원어민들도 헷갈리는 거죠.
헉, 원어민도 헷갈려요? <laughs> 어떻게 자기 나라 말인데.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여기 앉아도 될까요? 했을 때 Do you mind if I sit here?
네.
그랬을 때 Yes, of course. Go ahead. Sit here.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긍정이니까 네, 앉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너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는?
우리도 그렇게 해도 돼요. 어차피 네, 그런 식으로 요즘에 많이 굳어져 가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문법을 너무 생각하시다가 답하시는 타이밍을 놓치는 것보다는 어차피 요즘에 많이 그런 식으로 쓰고 있으니까 만약 yes가 먼저 입에서 나왔다.
네. 네.
그럼 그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냥 상황에 맞게.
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한 표현 알려주시는 순서네요.
그렇죠. 오늘도 궁금한 <laughs> 표현을 준비했습니다. 공항에 배웅하러 못 갈 때 사용하는 표현이 있어요. 바이어를 꼭 배웅해야 하는데 갈 수가 없는 거 너무 바빠요.
아하, 오늘의
이렇게 난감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궁금한 표현이 오늘은 또 비즈니스랑 연결이 돼 있네요.
그럼요. 제가 또 그렇게 관련 있는 내용을 준비했죠.
자, 배웅하다라는 표현만 알고 계시면 너무 쉬워요. See someone off예요.
See someone off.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를 보는데 이 사람이 떠나가는 거죠. Off.
아, 네.
배웅한다라는 의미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대화문을 통해서 보시면 정말 죄송한데요. 저 배웅하러 공항에 못 갈 것 같습니다. 급한 일이 생겨서요. 라고 하실 때 들어보세요. I'm terribly sorry. I won't be able to see you off at the airport. Something urgent came up.
이렇게 말하는데 안 돼요. <laughs> 데려다 주세요. 이럴 순 없겠어요.
아니면 나보다 더 급한 일이 뭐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든지.
와, 그러면 이럴 때는 아, 이해합니다. 여기서 작별 인사를 하죠. 이렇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Oh, I understand.
대다수는
Let's just say our goodbyes here. Goodbyes. 여기 또 s를 붙였어요.
왜냐면 두 사람이니까. 이 사람도 goodbye, 나도 goodbye 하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아, 그래요. 파밍 가족 여러분 혹시 바이어를 꼭 배웅해야 하는데 갈 수가 없다. 그럴 때 이런 표현 한번 써보세요. 그럼 상대방이 이렇게 정중하게 말하는데, 그죠?
그렇죠. 99.999998%는 I understand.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렇죠.
이해합니다.
Let's just say our goodbyes here. Bye bye. <laughs> 이러겠죠.
자, 핵심 표현 이제 복습하실 순서입니다. 시장 점유율이 정확히 얼마나 됩니까?
What's your exact market share?
매출 실적에 대해 여쭤봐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ask you about your sales figures?
여기 앉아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sit here?
네. 자, 여러분도 궁금한 표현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팜잉글리시 페이스북이나 카페에 올려주세요.
네, 팜잉글리시 페이스북에 이제 뭐 팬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정말 아마 국내 영어 관련 팬 중에 가장 <laughs> 많지 않을까.
진짜로요?
네, I'm really sure.
네. 자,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퀴즈 나갈 때만 찾지 마시고 자주 자주 와주세요.
맞아요. 그건 그래요. 네, 매일매일 팜잉글리시 영어 표현들을 페이스북이랑 카페에 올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오셔서 영어 학습 습관화하시는 거에 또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월요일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내일 다시 올게요. Bye bye everyone.
Have a good day.